우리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새에덴교회는 어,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대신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새에덴교회는 언약, 약속 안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이 바로 올 일 년을 여러분들을 이끌어갈 어, 지표의 말씀이 되지만, 또한 그 약속의 말씀은 또한 여러분들의 자녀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루어줄 하나님의 축복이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약속의 말씀으로 대신방을 받기 전에 특별히 어, 사 주간에 걸쳐서 어, 약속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붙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시작점 앞에서 어, 오늘 첫 번째 시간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순종할 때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복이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시작은 하나님은 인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그 출발점 앞에서 바로 아브라함을 선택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바로 아브라함을 통해 인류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 앞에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의 말씀이 바로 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인 것입니다. 자, 우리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도 이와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약속하고 있지만 그 축복을 단순히 축복으로만 선포해 주는 것이 아니라, 아, 좋은 말씀 받았네, 여기서 끝난다면 이거는 세상에서 얘기하는 다른 어떠한 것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실 때 분명히 우리에게 믿음의 순종의 영역을 제시하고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믿음의 순종의 영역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런데 이 땅으로 나아갈 때 가장 중요한 건 아브라함이 순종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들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안에는 과연 여러분들이 야, 너무 좋네, 내가 순종할 수 있는 영역이네, 내가 순종할 수 있네 라고 확신 가운데서 나갔던 그런 말씀들이 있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짧은 말씀 안에 아브라함이 절대 순종할 수 없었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십이 장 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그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더라 라고 정확하게 아브라함의 나이를 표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떠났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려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아브라함의 나이 칠십오 세는 지금도 똑같습니다. 모든 것이 안정적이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의 가정도 아브라함의 삶도 어떻게 보면은 모든 것이 안정을 이루고 있는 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모험이라는 것을 하고 싶지 않을 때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이 칠십오 세의 나이에 바로 그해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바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또한 어떻습니까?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사명의 자리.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축복의 자리는 바로 하나님께서 어쩜 내가 순종할 수 없는 영역을 여러분들에게 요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순종의 영역 앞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갈 때, 순종할 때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위대한 축복을 부어주심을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먼저 하나님의 그 축복이 무엇인지를 우리 이 절과 삼 절에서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귀한 여러분들, 그래요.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과 함께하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올 일 년 놀라운 복으로 함께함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시대가, 지금 우리나라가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로 우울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 고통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저성장 고착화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올 일 년도 시작된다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너무나도 힘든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겹쳐 있지요. 사실 올 일 년을 시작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소망을 붙잡기보다는 힘들고 아프고 고통스러움을 붙잡고 시작한 여러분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환경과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환경과 상황은 여러분들의 편이 절대 아니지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편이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한 가지 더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영역이 발견이 되고 있는데, 바로 그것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했을 때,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했는데 우리는 그 땅이 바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실 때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끝을 알고 있고 축복의 결과를 알고 있는 줄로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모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몰라요. 내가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이 약속을 주시는데 그 과정을 우리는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그 땅이 어떤 땅인지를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아 순종하여 떠났는데 그 길이 어떤 길인가 봤더니 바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떠나. 네, 알겠습니다. 어디로 떠날까요? 떠나. 그러니까요, 어디로 갈까요? 동서남북 알려주셔야죠. 목적지를 알려주셔야죠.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요? 떠나라는 거예요. 떠나라. 왜? 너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면, 여러분들, 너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면, 우리가 지금 일천번제도 하고 있지요? 이렇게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있지요? 정말 힘들지만 사명을 붙잡고 있지요? 정말로 더 하나님 앞에 더 매달리며 나아가고 있지요? 그런데 이 모든 것 안에 하나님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목적지를 안 알려주신다라는 거예요. 목적지를. 우리에게 너무 답답한 일이지요. 떠나라는 것입니다. 순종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있어? 더 기도해. 얼마나 기도할 거예요? 이십 일을 했는데요. 이십 일을 작정했는데요. 더해. 얼마나요? 얼마나? 하나님, 언제 응답이 오는데요? 언제 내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는데요? 언제 내 남편이, 언제 내 아내가, 언제 내 자녀들이, 하나님 언제인데요? 우리는 언제가 되게 중요해요. 언제인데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떠나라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으면 더 기도하라는 거예요. 예배하고 있으면 더 하나님을 힘껏 예배하라라는 거예요. 사명의 자리에 있으면 사명줄을 놓지 말고 더 사명을 감당하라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근데 똑같은 말씀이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한 발짝 믿음으로 순종해 나아갔더니 하나님 말씀이 이만큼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또 그 믿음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또 이만큼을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의 목적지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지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오로지 순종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지로 하나님이 어느 순간 인도해 가십니다. 언제까지 기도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것이 응답이야 라고 말씀해 주실 때까지입니다. 언제까지 내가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까? 그 사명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축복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할 때라는 것이에요.
귀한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순종의 영역과 축복의 영역이 같이 어우러져 있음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올 일 년 주신 약속의 말씀을 당신이 친히 이루어 가십니다. 내가 돌아볼 때 분명히 좋은 말씀이라고 했는데 오히려 좋은 말씀인데 올 일 년이 너무 힘들었어요. 나 믿지 않을래요. 나 싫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한 답이 다음 시간에 이어집니다. 귀한 여러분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심을 믿고 정말 이번 대심방 하나님 앞에 귀하게 여러분들의 축복의 그릇으로 사모함으로 준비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환경과 상황은 여러분들의 편이 아니지만 하나님 여러분들의 편임을 믿고 반드시 하나님은 그 약속을 성취하고 이루심을 믿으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올 일 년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축복으로 인도해 가심을 우리가 꼭 믿게 하여 주옵소서. 약속은 하나님이 이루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이번 대심방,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주신 약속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순종할 영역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큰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귀한 담임 목사님, 정말 화상의 고통 속에서 아버지 올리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 계속해서 아버지 하나님 축복 성회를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금요일까지 하나님의 큰 은혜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올리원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정말 고통당하는 모든 영혼들을 주님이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감사 예물 일천번째 예물을 주님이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주신 약속의 말씀 붙잡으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하는 우리의 귀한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힘들고 어려울 때입니다. 정말 이번 대심방을 통하여 큰 은혜와 이적과 기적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이 나라 이민족 그리고 고통을 당하는 많은 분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 정말로 화상의 고통 속에서 어, 정말 우리 어, 정말 우리 어, 정말 부흥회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귀한 은혜의 말씀 안에서 정말 우리가 올리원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일 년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 간절함으로 주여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주님께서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고통하는 모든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나라 이민족을 주님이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화상의 고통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힘든 아버지 분들을 아버지 인도하고 계시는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원리원의 주인공으로 또한 우리가 준비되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정말 참으로 아버지 귀한 담임 목사님의 사역과 담임 목사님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이 복의 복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축복으로 하나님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올 한해 주신 약속의 말씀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아버지 하나님 응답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특별히 아버지 귀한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모든 기도 제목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일들을 주관해 가시는 주님의 능력과 은혜를 볼 수 있도록 아버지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